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오늘은 대파 요리 준비했는데요. 어떠한 요리가 나올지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대파를 좀 손질을 해볼게요. 대파를 잎부분과 뿌리 부분을 이렇게 좀 분리를 해줄 거예요. 대파는 영양성분이 너무 좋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대파를 이렇게 큰 거 한 단을 이제 싸서 또 대파를 한 단을 사다 보면은 참 조금을 사자니 너무 비싸고, 그래서 한 단을 사서 하다 쓰다 보면은 막 또 썩어서 버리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전혀 썩혀서 버리는 일이 전혀 없습니다. 제가 하는 방법대로 요리를 하시면 버릴 게 전혀 없고 너무 유용하게 우리가 또 건강한 먹거리로 또 건강을 챙기면서 먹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제 분리를 했지요. 그러면 이제 팥뿌리는 또 잘라서 우리가 육수 내는데 사용을 하면 됩니다. 대파는 해독작용에 아주 뛰어납니다. 이제 가을 한절기 되면은 또 감기 잘 걸리잖아요. 그런데 감기, 복통, 발열, 두통, 코막힘 등에 아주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팥뿌리를 많이 달여 먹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요 바로 파 흰 부분, 요 밑둥 부분을 가지고 제가 이제 요리를 할 건데, 바로 요 밑둥 가지고는 장아찌를 할 거예요. 장아찌를 하고, 그리고 이제 파란 부분은 이제 또 다른 요리를 할 거예요. 그럼 이제 요거를 이제 깨끗이 씻어서 이제 요리하는 거를, 장아찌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쉽고 간단합니다. 대파를 제가 이제 깨끗이 씻어 왔는데요. 대파를 우리가 씻다 보면은 이제 조금 약간 지저분한 부분 있잖아요. 지저분한 부분은 요거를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다듬으면서 씻으세요. 그래서 깨끗이 씻어서 이런 지퍼팩에다가 이렇게 이제 넣어 놓고 팥뿌리하고 같이 넣어서 배 놓고 푹 삶아서 감기 걸렸을 때 먹으면 또 감기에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육수 낼 때 이렇게 해서 냉동고에다가 얼려 놓으셨다가 필요할 때 쓰시면 돼요. 그래서 아주 좋아요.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대파는 항암 효과가 뛰어나고 내장 비만에 굉장히 좋습니다. 체지방을 줄이는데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오늘 대파를 가지고 장아찌 만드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 아주 간단하게 수월하게 하는 걸 보여드릴 건데요. 재료는 지금 이제 대파 요 흰 부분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400g이고요. 그리고 청양고추를 5개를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홍고추 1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요걸 가지고 바로 이제 장아찌를 만들어서 준비할게요. 장아찌를 담을 그릇을 준비를 해주시고요. 대파를 알맞은 크기로 잘라주시면 돼요. 한 입 크기로 먹을 수 있게끔. 청양고추도 같이 넣어주면은 또 매콤한 맛을 같이 가미를 하고, 또 청양고추도 또 이렇게 한 조각씩 같이 곁들여서 먹어주면은 아주 맛있어요. 소스를 끓일 필요가 전혀 없어요. 이제 그대로 이제 부어주면 돼요. 양조간장 2컵의 분량을 넣어주시고요. 식초 1컵만 넣어주시고요. 설탕도 1컵을 넣어주시면 돼요. 1컵을 넣어주시고요. 소스를 반 컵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매실청도 반 컵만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설탕이 완전히 녹을 때까지 저어주시고요. 설탕을 완전히 저은 다음에 부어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접시로 해서 이렇게 보관을 해서 한 일주일 정도 되면은 먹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일주일 지난 걸 가지고 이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파 장아찌를 담은 지 이제 일주일이 된 거를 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노릇노릇하게 잘 삭았지요? 요걸 가지고 이제 한번 밥을 먹어볼게요. 대파는요, 땀을 내게 해서 인체에 땀샘을 자극해서 땀을 내게 하면서 열을 식혀준다고 합니다. 좋은 효능이죠. 저도 이제 대파의 좀 효능에 대해서 이렇게 살펴보니까 정말 놀라운 효능들이 참 많더라고요. 그리고 항암작용이 뛰어난데요. 특히 결장암 예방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치매 예방에 아주 좋다고 해요. 왜냐하면 대뇌를 자극해서 활발하게 활동을 할 수 있게끔 움직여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파를 먹으면 우울증도 예방이 되고 또한 잠도 잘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대파를 가지고 이제 장아찌를 담은 것을 가지고 먹어볼 건데요. 그냥 한 입 크기로다가 이렇게 자그마하게 했어요. 고기 드실 때라든지 또 이렇게 쌈 싸 먹을 때, 고기랑 쌈 싸 먹을 때 먹으면 아주 좋거든요.
우리가 이제 고기 먹을 때 파절임 있잖아요. 이렇게 파 채 썰어 갖고 이렇게 나오는 파절임, 그런 맛이 나는데, 그거는 우리가 주로 이제 고기 싸 먹을 때 먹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일반 장아찌로서 그냥 이렇게 밥하고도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청양고추도 몇 개 썰어 넣기 때문에 같이 곁들여 먹으면 오늘 대파 장아찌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대파 장아찌를 끝까지 시청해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